지금 잔머리 쓰기 되게 좋은 시즌이거든요. 코로나 끝나가지. 그럼 여행 특수 있죠. 그리고 코로나 후유증 있죠. 그 결핍 굉장히 깊죠. 그거 결핍 따먹기만 해도 사실 한 달에 일, 이천 원 쉽죠. 그리고 더워지니까 여름 시즌 또 준비할 수 있죠. 지금은 너무 돈 벌기 좋은 여건이거든요. 만약에 이제 전반적인 이런 걸 할 수 있는 사람이면 대충 잔머리 굴려도 제품 세네 개 정도로 한 달에 이, 삼천 정도는 순수익으로 저는 벌 거라고 생각해요. 안녕하세요. 스마트스토어로 월 천만 원을 삼백 명 이상 배출한 M군 리스트의 M군입니다. 여러분들은 온라인에서 이런 유튜브 영상을 왜 찾아보시나요? 좀 더 잘 살기 위해서겠죠? 지금의 삶에 대한 불만이 있으니까. 당신이 지금의 삶을 살아가는 이유는 필사적으로 지금에 머무르고 싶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말은 돈 많이 벌고 싶다고 하지만 그거에 맞는 등가 교환을 전혀 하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이제 유튜브로 재밌는 영상을 본다거나 게임을 한다거나 운동을 한다거나 뭐 연예인 정치 이야기를 관심 갖는다거나 혹은 또 지인들과의 어떤 술자리나 뭐 이런 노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돈을 많이 벌고 싶다는 거는 그냥 거짓말인 거죠. 그냥 내가 편하게 돈을 많이 벌고 싶다는 거지 실제로 내가 어떤 대가를 지불하면서까지 돈을 많이 벌고 싶다는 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은 내 삶의 어떤 중요한 것들을 내려놓으면서도 나는 어떻게든 돈을 벌고 싶다라는 사람들이 이 영상을 보는 게 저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사람들이 이때까지 돈을 못 벌다가 어느 순간부터 돈을 잘 벌기 위해서는 어떠한 기점과 계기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저는 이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어떠한 큰 계기와 기점이 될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자본주의에서는 돈 벌기 좋은 사고가 있고 돈 벌기 어려운 사고가 있는데 돈 벌기 굉장히 좋은 마케팅 사고의 씨앗을 여러분들 머릿속에 심을 예정이거든요. 그리고 간단히 이제 초반에 말씀드렸지만 엠타트업에서 월 천만 원 인증한 사람이 삼백 명이 넘고 월 순수익 일억 이상을 인증한 사람이 삼십 명이 넘어요. 이거를 말씀드린 이유는 자랑하려는 게 아니라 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신뢰가 어느 정도 있어야만 집중해서 들을 거란 생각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속는 셈 치고 이번 영상 한 번은 제대로 집중해서 한번 봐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당신의 인생을 좀 더 좋은 쪽으로 변화시키고 싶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제대로 흡수하기 위해 한 가지만 여쭙고 진행을 할게요. 여러분들은 게임이나 운동을 할 때 어떤 사고와 마음가짐을 갖나요? 요즘 많이 하는 골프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골프를 처음 배우려는 두 명의 사람이 있어요. 한 명은 이렇게 생각해요. 골프를 처음 배울 때 아, 장비도 많이 필요하고 자세도 어렵고 잘못하면 척추 틀어진다는데 게다가 비싸기까지 하잖아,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과 와, 골프 진짜 재밌겠다, 날씨도 좋은데 소풍 간다 생각하고 친구들이랑 같이 치면 너무 좋겠다, 한번 해봐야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 둘 중에 누가 더 골프를 잘 치게 될까요? 제가 봤을 때는 같은 운동신경과 조건의 사람이라면 무조건 재밌겠다, 일단 한번 해봐야지 라는 사람이 더 잘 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실행력과 임하는 태도가 다르니까. 근데 여러분들은 왜 돈 버는 거에 대해서 다 전자처럼 어렵고 힘들다고만 생각을 하나요? 이게 실제로 힘들거나 어렵거나 뭐 이런 거를 얘기한 게 아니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어떻게 사고하는지와 어떻게 느끼는지가 결과에 미치는 영향이 큰데 왜 여러분들은 어렵고 힘들다라고만 생각을 할까요? 돈 버는 게. 제 생각에는 여러분들이 돈을 많이 벌고 싶지 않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한다고 생각해요. 그런 돈 못 버는 유전자를 갖고 태어났으니까.
혹은 이제껏 어설프게 시도했다가 안 된 기억이 스스로에 대한 방어 기제로 자리 잡은 거죠. 스스로가 스스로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넌 어차피 안 돼. 뭘 시도해. 그냥 중간이라도 가자. 뭐 했다가 괜히 손해만 볼 거야. 이렇게 계속 스스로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요즘에 돈을 잘 버는 사람들은 대부분 새로운 방법으로 시도해서 결과를 얻는 사람들인데 여러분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는 거죠. 이게 저는 어떤 스스로에 대한 주박, 최면 뭐 이렇게 걸려있는 사람들이 되게 많다고 생각해요. 특히 직장 생활을 오래 한 사람들은 주변에 온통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라 본인도 그렇게 동화된 경우가 많죠. 그리고 뭐 이럴 수 있잖아요. 중간이더라도 가자 이런 생각을 많이 한다는데 여러분들 그냥 가만히 있으면 요즘 자본주의 사회에서 중간으로 갈 수가 있나요? 저는 가만히 있으면 하염없이 바닥으로 떨어진다 생각하거든요. 예전에는 그래도 열심히 일하면 서울에 집을 살 수 있었어요. 우리 부모님 세대에는. 여러분들 서울에 집을 열심히 회사에서 다니면서 일해가지고 살 수 있어요? 꽤 좋은 회사가 아니고서는 서울 변두리도 쉽지 않을 거라 생각해요. 사고를 전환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의 위치는 절대 바뀌지 않는다는 거죠. 더 내려갈 뿐이지. 그리고 어설프게 하면 뭐든지 다 안 돼요. 첫 번째 영상을 보고 오셨으면 좋겠어요. 마인드가 좀 안 좋은 분들은. 저희가 최근에 진행한 십칠 기의 경우에는 서른여덟 명 중에 열 명 정도가 삭발을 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얻기 위해서 내 삶에 대한 걸 다 내려놓고 몰입하는 게 결과를 얻기 가장 좋은 건데 여러분들은 내려놓을 자신감도 없고 용기도 없고 그럴 만한 어떤 배짱도 없는 거죠. 그냥 부업으로 대충 하려고 해서는 뭐가 잘 안 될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여러분들이 골목식당 그 프로그램 보면서 자영업자들 마인드 보면 되게 우리가 비웃지 않았어요? 아유 저러니까 망하지. 왜 저러냐 진짜 막 빌런이라고 하면서. 여러분들도 저는 지금 수익이 작은 분들은 똑같다라고 생각하거든요. 다를 게 없어요. 좋은 마인드의 사람들이 지금 여러분들과 같은 상황에 처해 있지 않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사고부터 일단 바꿔드리고 싶고요. 저는 그 사고가 바뀌어야 여러분들이 이제 시작점이 됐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 기점이 복잡하고 어렵다고 느낄수록 우리는 그 개념에 접근하기가 어려워지니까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을 어렵다라고 느낀다면 실패한 거고요. 재밌다, 신기하다라고 느껴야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거예요. 좀 더 빠르게 흡수할 수 있고. 자, 따라해보세요. 와, 마케팅 진짜 재밌겠다. 설렌다. 한 달에 천만 원, 일억 벌 수 있는 게 내가 뭐가 있겠어. 이것뿐이야. 너무 재밌겠다. 따라해보세요. 안 해봤죠? 따라. 좀 억지로 해봤으면 좋겠어요. 이게 이제 유튜브는 제가 이제 소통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잖아요. 근데 제가 최대한 많이 전달하려면 여러분들이 쌍방향이라고 생각하고 듣는 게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억지로라도 좀 따라 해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의 인생을 위해서. 저는 빨리 저로 인해 월 천만 원 버는 사람 천 명을 만들고 싶어요. 그런 다음에 저도 올라가는 거죠. 제가 그만큼 많은 사람들한테 도움이 됐으니까. 저는 이제 뭐 육 년 동안 고작 삼백 명의 월 천만 원 순수익을 낸 사람들을 만들었어요. 앞으로 칠백 명이 남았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보는 많은 사람들이 제가 하는 어떤 방식을 흡수하고 따라해서 성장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다시 말씀드리지만 마케팅이란 건 되게 쉽고 재밌어요. 진짜로. 돈 많이 벌고 싶으면 스스로 자기 세뇌를 이렇게 걸어야 돼요. 자본주의에서 마케팅 사고를 갖고 있으면 돈을 번다는 건 가능의 영역이 아니라 선택의 영역이 돼버려요. 내가 벌고 싶으면 벌고 싶은 만큼 버는 거고 벌기 싫으면 그냥 저는 쉬는 거예요.
저 같은 특별할 거 없는 사람도 마케팅으로 돈을 버니까 사람들이 인정을 해주고 누군가 삶이 바뀌었을 때 저한테 고마움을 갖고 얼마나 저는 제 삶에 대한 가치가 높아졌겠어요. 되게 벅차죠. 저처럼 자존감이 낮은 사람도 자존감 높아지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고, 저는 이제 이십 대 후반부터 삼십 대 초반까지 어떤 영화나 드라마보다 홈쇼핑을 더 재밌게 봤어요. 거기 나온 설득 기법이나 메리트나 클로징을 나열하고 수시로 재조합하면서 마케팅적 사고를 많이 향상시켰거든요. 그걸로 한 달에 일억도 벌고 십억도 번 거예요. 이게 안 재밌으면 여러분들은 뭐가 재밌어요? 티비에 나오는 드라마가 재밌고 연예인들이 뭐 누구 연애한다 그러는 거나 혹은 이제 누가 뭐 마약한다거나 문제되거나 정치 얘기, 사회 얘기 뭐 이런 게 더 재밌어요? 저는 여러분들 인생이 훨씬 더 중요한 게 아닌가 싶거든요. 그냥 남의 연애사나 누구 노래 나온 게 저한테 왜 중요해요? 내가 내 인생 잘 살기 위해 돈 버는 것보다 절대 중요할 수가 없죠. 모실 부모님이 계시고 책임져야 될 가정이 있는 사람들이 그런 쓸데없는 거에 에너지 뺏기는 거는 전 자기 인생이 좀 무책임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마케팅 사고보다 재밌는 거는 없어요. 이것만 잘해도 여러분들은 부모님이나 자기 아이들 고생 안 시킬 수 있고 매달 한 삼사백 정도 생활비로 드려도 남아요. 근데 이것보다 다른 것들이 더 중요하다고 하는 사람들은 그냥 뭐가 중요한지 모르고 사는 사람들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자, 자본주의에서 돈을 많이 벌려면 마케팅 사고를 갖춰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럼 마케팅이 뭐냐? 어렵게 생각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쉽게 재밌게 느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제껏 다른 설명들은 다 무시해요. 쓸데없이 어줍지 않은 파생되어 있는 개념들이 여러분들을 좀 더 뚜렷한 사고를 못하게 만들어요. 제가 말씀드리는 것만 익히셔도 되니까 기존의 것들을 다 비우고 들으셨으면 좋겠고요. 마케팅은 이걸로 끝납니다. 모으고 설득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모으고 설득하기라고 얘기를 해요. 자, 따라해보세요. 모으고 설득하기. 여러분들이 다른 건 다 까먹어도 이 말은 까먹어서는 안 돼요. 여러분들 어떤 제품이나 서비스, 어떤 리소스, 팔 수가 있는 모든 걸 봤을 때 어떻게 모으고 어떻게 설득하지? 만 머릿속에 있으면 돼요. 이게 기본 축이고 그 외에 이제 그걸 잘하기 위한 플랫폼 기술이나 소비자 심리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이 모으는 능력과 설득하는 능력은 합쳐서 백 점이 돼요. 한쪽이 백이면 나머지가 영이어도 성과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자, 예시를 들어볼게요. 먹으면 일 센티미터가 키가 크는 버섯이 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세상에 그런 건 없죠. 그냥 여러분들이 편하게 개념을 습득하기 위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먹으면 무조건 일 센티미터가 크는 버섯이 있어. 설득하는 능력이 거의 백에 가깝죠. 실제로 그런 건 없으니까. 이렇게 되면 모으는 능력은 필요가 없어요. 그냥 백 퍼센트 일 센티미터 크는 버섯이 있으면 아름아름해서 비싸게 팔 수가 있기 때문에 내가 무슨 어디 홍보를 안 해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 정도로 설득력이 압도적인 제품이나 이제 우리는 리소스라고 많이 표현하거든요. 제품 너무 국한되니까. 그런 리소스는 모으는 게 필요가 없는 거죠. 만약 반대로 내가 모으는 능력이 백이에요. 뭐 예를 들어서 요즘 잘 나가는 무신사나 쿠팡에 대표랑 저랑 뭐 가족이거나 친한 사이예요. 그래서 쿠팡이나 무신사 메인에 제 제품을 띄울 수가 있어요. 관련된 거를 띄우긴 하겠지만 그러면 딱히 좋은 제품이 아니어도 많이 팔린다는 거예요. 왜? 모으는 능력이 백이니까. 이런 개념이 모으고 설득하기에 해당돼요. 자, 여쭤볼게요. 여러분들은 모으는 능력과 설득하는 능력이 지금 점수가 어떻게 돼요? 오십 점이 넘는다면 한 달에 천 정도는 어렵지 않게 벌어요. 온라인에서 뭘 팔던 간에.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런 개념조차 모르는 사람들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그러니까 키워드 싸움만 하고 있고 땅 따먹기만 하다가 뭐 그냥 또 밀려나고 밀려나고 하는 거죠. 이 모으고 설득하기는 온라인에만 국한된 게 아니에요. 그냥 모든 저는 일이관지라고 생각하거든요. 어떤 한 법칙으로 다 꿰뚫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프라인 식당을 하게 돼도 손님을 어떻게 모으고 어떻게 설득할지 이것만 있으면 돼요. 사실 골목 식당에 나온 사람들을 보면 어떻게 모으고 어떻게 설득할지에 대한 고민을 아예 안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냥 문 열면 손님 왔으면 좋겠다 라는 기대죠. 감나무 밑에서 감이 떨어지기만 기다리는 사람들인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그리고 저는 경기 탓하거나 뭐 코로나 탓 이런 거가 다 그냥 핑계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그 와중에도 잘 되는 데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잘 되거든요. 그럼 내가 그렇게 몰랐기 때문에 그 잘 되는 쪽으로 못 간 거지, 솔직히 제가 태어난 이래로 경기가 좋다라고 한 적을 본 적이 없거든요. 지금부터라도 여러분들 깨닫고 이제부터는 그런 경기 탓 하지 않아도 되는 영역으로 오셔야 되는 거죠. 제가 예전에 했던 치킨집을 예시로 한번 볼게요. 저희 이제 가게는 슬러시 맥주랑 까르보나라 치킨이 좀 대표적이었는데 여성분들이 좀 좋아할 만한 포인트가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다른 점이 있는 거죠. 차별화라고 얘기를 하긴 하는데 저는 이제 이상한 대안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남들과 다른 이상한 대안이 우리 쪽에 있어야 돼요. 뭐 그냥 상관없어요. 뽀로로 치킨이 됐던 얼음 치킨이 됐건 그냥 이상한 대안이 있어야 돼요. 다르다고 얘기하기엔 너무 좀 진부하고 이상한 쪽으로 전 설명을 많이 해요. 딱히 맛있어서라기보다는 다른 치킨집에는 없는 요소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게 설득하기의 한 요소예요. 그리고 모으기에 해당하는 거는 그때 당시에 제가 가산 맛집이나 가산 디지털 단지 맛집, 가산 디지털 단지 영 맛집 같은 키워드들의 검색 결과가 열 개 중에 한 세네 개는 우리 게 있었어요. 어, 완벽하게 백 점 모으기는 아니었기 때문에 슬러시 맥주와 까르보나라 치킨이라는 설득력이 필요했던 거죠. 생각해보세요. 아무리 제가 일 위부터 십 위까지 다 잡고 있었다고 한들 사람들이 뻔히 아는 어떤 그런 치킨집이었다면 사람들이 많이 찾아왔을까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되게 맛있어하는 둘둘치킨이나 페리카나 치킨 전 종종 시켜 먹거든요. 근데 그런 데가 오프라인 가게로 가산 맛집에서 일 위가 있다 해도 사람들이 안 찾아가죠. 왜냐면 이미 알고 있는 맛이니까. 저는 좀 전에 이 오프라인으로 말씀드린 이 모으고 설득하기 기술을 스마트 스토어에도 계속 적용을 했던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커머스 전반에 적용이 돼요. 뭐 쿠팡이 됐던 자사몰이 됐던 다 상관없어요. 여러분들이 파는 제품 혹은 여러분들이 지금 앞으로 팔 제품은 어떻게 모으고 어떻게 설득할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말을 못하는 사람은 사실 뭐 팔 준비가, 돈을 많이 벌 준비가 전 안 됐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냥 올려놨는데 티비에 우연히 나오거나 비디오 커머스 쪽에서 홍보해가지고 그쪽 물길이 우리 쪽으로 자연스럽게 새면서 돈을 번 거지, 뭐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꾸준히 수익으로 낼 수 있는 실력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자, 모으고 설득하기에 대한 게 어느 정도 구상을 하는 거를 기획이라고 하는데, 저는 이제 기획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또 어렵게 접근할 수 있으니 그냥 우리는 돈을 잘 벌기 위해, 판매를 잘하기 위해 잔머리를 쓴다라고 설명을 할게요. 모으고 설득하기를 예시와 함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이제 이 영상을 본 시점부터 앞으로 뭘 팔 거예요? 돈을 많이 벌어야 되잖아요. 여러분들도 트리마제 살고 람보르기니 타고 트리, 벤틀리 타고 이러고 싶지 않으세요? 아, 나는 그렇게 부자로 살기 싫어서 이렇게 사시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면 앞으로 뭘 팔아야 되잖아. 유리한 등가 교환을 계속 해야 되잖아요. 자본주의에서는. 뭐 파실 거예요? 지금 잔머리 쓰기 되게 좋은 시즌이거든요. 코로나 끝나가지. 그럼 여행 특수 있죠. 그리고 코로나 후유증 있죠. 그 결핍 굉장히 깊죠. 그거 결핍 따먹기만 해도 사실 한 달에 일, 이천 원 쉽죠. 그리고 더워지니까 여름 시즌 또 준비할 수 있죠. 지금은 너무 돈 벌기 좋은 여건이거든요. 만약에 이제 전반적인 이런 걸 할 수 있는 사람이면 대충 잔머리 굴려도 제품 세네 개 정도로 한 달에 이, 삼천 정도는 순수익으로 저는 벌 거라고 생각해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건 여러분들이 어떤 하-, 앞으로 할 행위가 좀 더 쉽고 재밌다라고 느껴야 되니까. 사실 저야 경험이 십 년 동안 있었기 때문에 이런 걸 쉽게 생각한 거, 여러분들은 실제로 했을 때 좀 더 어려울 수는 있죠. 하지만 어렵게 느껴버리면 안 되는 거니까 그렇게 쉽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자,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 중에 결핍이 가장 강한 건 코로나 후유증과 여름 시즌인데, 너무 좋은 걸 제가 여기서 공개적으로 오픈해버리면 거기서 이제 치고받고 또 싸움이 나겠죠. 저희 교육생들이 먼저 막 들어가고 또 누가 이제 따라하고 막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좀 가벼운 거, 너무 좋은 거 말고 그냥 좀 여러분들이 개념을 이해하기 좋은 거 정도로만 제가 설명을 할게요. 자, 전 여행 쪽으로 잡을게요. 지금 여행을 막 이제 다니기 시작하려고 하거든요. 그렇다고 한다면 여행도 지금부터 이제 판매량이 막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죠. 이제 코로나가 풀리기 시작하니까. 자, 그러면 해외여행 갈 때 여러분들 어떤 제품이 잘 팔리나요? 요거에 대한 기본적인 통찰이 없으면 안 되죠. 어느 제품 쪽이 잘 팔린다는 걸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 뭐 가장 쉽게 생각했을 때는 캐리어 같은 게 있는 거죠. 뭐 여러분들 쉽게 쉽게 할게요. 캐리어로 예시를 그럼 들어볼게요. 그럼 캐리어를 팔면 되냐? 뭐 만약에 캐리어를 판다고 하면 좀 이상한 캐리어를 팔아야겠죠. 어, 이상한 거. 여러분들 소싱하기 어려운 좋은 제품 말고 좀 이상한 거, 되게 작은 캐리어든가 엄청 큰 캐리어든가 아니면 가벼운 캐리어라든가 아니면 엄청 무거운 캐리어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먼저 이제 찾고 나서, 근데 저는 이제 원래 그렇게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파생된 걸 좀 더 좋아하거든요. 경쟁이 좀 낮으니까. 그래서 이미 잘 팔고 있는 건 여러분들이 소싱하기도 어렵고 가격 경쟁도 되게 심할 테니 캐리어를 갖고 있는 사람들한테 필요한 파생 제품으로 지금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 저는 맨날 일만 해가지고 여행을 많이 안 다녀봤어요. 해외여행도 거의 안 다녀봐서 실제로 캐리어도 없어요. 좀 이렇게 <laughs> 불쌍하게 등가 교환을 해서 이 자리까지 왔는데, 한번 제가 여행을 간다고 생각을 해보면 요즘 너무 기성 캐리어라고 해야 되나? 너무 비슷한 캐리어가 많잖아요. 그러다 보면 똑같은 캐리어도 있을 수밖에 없고, 그럼 그로 인해 다른 사람의 캐리어를 누군가가 잘못 찾아가는 사례가 좀 있지 않을까요? 라고 해서 제가 검색을 해봤어요. 그것도 실제로 있더라고. 근데 이게 실제로 일어나면 엄청 큰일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잘 일어나지 않는 건 나도 아는데 나한테 만약에 한 번이라도 일어난다고 하면 엄청 큰일 아니에요? 이거 결핍을 더 깊게 하려고 하면 신혼여행 갔거나 가족들이랑 다 같이 가는 여행인데 내 거 캐리어를 바꿔치기 당했어. 뭐 미국이나 좀 먼 데 갔는데, 그럼 엄청 사고 아닌가요? 상대한테도 엄청 미안하고 같이 간 사람들한테도 나도 안, 안절부절 못하고 그 안에 귀중품이 있을 수도 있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를 제로 마케팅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일상에서는 느끼지 못하는 어떤 결핍을 제가 왼쪽으로 최대한 내리는 거예요. 그 결핍을. 어? 너 지금 삶이 되게 불안하고 문제가 되는 거야. 캐리어가 바뀌는 위험을 너는 안고서 계속 여행을 했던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제품을 통해서 제로로 오게 해주는 거예요. 원래 사람은 플러스로 가고 싶은 것보다 본점 심리가 강해요. 제로로 오고 싶은 욕구가 훨씬 더 커요. 그래서 어 지금 캐리어를 쓰는 사람들이 어 굉장히 위험하게 썼다. 우리 거를 사용해야만 제로로 올 수 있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뭐 전형적인 예시가 뭐 샤워기 필터 같은 거죠. 우리는 샤워기를 이십 년 이상 잘만 썼는데 거기에 필터 하나를 달고 좀 쓰다 보니까 노랗게 변해요. 그래서 녹물이 끼는 거다. 이것 때문에 너가 피부가 되게 안 좋아졌던 거다라고 협박을 하는 이런 게 제로 마케팅이 되는 거죠. 그리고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캐리어는 어 바뀔 수 있으니 그게 되게 위험하다라고 얘기한 거, 그게 결핍의 결핍을 찾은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꽉 찬 해외여행에서는 엄청 눈에 띄는 name tag은 필수가 아니냐라고 우리는 의견을 제시하는 거죠. name tag이라고 그 손잡이 있는 쪽에다 묶어서 이제 꼬리가 나오는 그런 것들. 그거 안 사는 사람 바보 아니에요? 내 캐리어가 바꿔치기 될 수도 있는데 똑같은 캐리어가 있어서 내가 실수하지 않더라도 조금 어리숙한 사람들이 바꿔서 캐리어 가져가면 어떡해. 큰일 나잖아. 그래서 이 name tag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되는 거죠. 지금부터 해외여행 가려는 사람들한테는.
그리고 name tag 얼마 비싸지도 않는데 그 잃어버릴 불안함을 해소할 용도로는 엄청 효율적인 거죠. 자, 이렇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은 어, name tag를 또 어떻게 소싱하지 이럴 수 있는데, 사실 기획만 잘 되면 어떻게 실행하는 거는 그렇게 문제될 게 별로 없어요. 왜냐면 우리는 엄청 예쁘고 좋은 name tag를 소싱할 게 아니니까 그냥 아무거나 엄청 큰 거 눈에 잘 띄는 거를 소싱할 거니까, 그거를 실제로 캐리어 name tag이 아닌 것도 그냥 이제 어떤 name tag를 가져와서 캐리어 name tag로 묶을 수만 있으면 그렇게 팔면 되니까. 자, 우리는 결핍의 결핍을 찾아서 엄청 눈에 띄는 캐리어 name tag를 팔 거예요. 예쁠 필요 없이 그냥 눈에 띄면 되는 걸로. 그리고 예쁜 거에 대한 기준도 사실 명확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 예쁨이란 미의 기준은 어느 정도 학습돼 있거든요. 세 살, 다섯 살 아이한테 샤넬백, 에르메스백, 문방구에서 산 백, 그리고 아무거나 뭐 잔스포츠백 이런 거 비교해서 어떤 게 제일 이쁘고 얼마만큼 다 가치가 있을 거냐고 물어보면 우리 예상과 좀 다를걸요? 그리고 예쁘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비싸니까 예쁜 거지 사실 딴 거를 그렇게 예쁘다고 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좀 사람이란 존재 자체가 멍청해가지고 이런 거를 상대의 마케팅에 설득당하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에르메스 백이 십만 원이라고 하면 지금 이렇게까지 사람들이 갖고 싶어하고 예쁘다고 얘기 안 했을 거예요. 그냥 되게 비싸니까 그걸 못 갖기 때문에 더 예쁘다고 하고 더 갖고 싶어 하는 거죠. 다 어리석어요. 저를 포함해서 인간은 원래 다 어리석어요. 저도 그러니까 좋은 차를 자꾸 타고 싶어 하는 거죠. 그게 인간의 바로 허점이고 우린 그런 허점들을 활용해서 자본주의에서 우위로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 그냥 예쁜 거 말고 우린 눈에 확 띄는 name tag를 찾으면 되는 거예요. 자, 이 정도로 잔머리를 썼으면 이제 어떻게 모으고 어떻게 설득할지를 생각하면 돼요. 자, 여행 가려는 사람들은 온라인 어디에 모여 있어요? 이거를 제가 구체적으로 예시를 말씀드리면 그 플랫폼에 대한 홍보가 되니까 제가 그냥 좀 뭉뚱그려서 설명을 할게요. 그냥 각 나라마다 혹은 휴양지마다 카페가 운영되고 있거든요. 네이버 카페가. 그리고 여행 커뮤니티도 꽤 있어요. 그냥 아무데나 그런데 가입을 해서 이렇게 올려보는 거예요. 아, 누가 내 캐리어를 잘못 가져갔어요. 이럴 때는 어떻게 대처하죠? 라고 올려보는 거예요. 그렇게 질문만 한번 올려봐요. 답변까지는 뭐 실제로 그걸 보든 여러분들이 답변하도 상관없는데, 뭐 이런 거를 이제 우리가 작업한다라고 하면 사람들이 소비자들이 싫어하잖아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name tag 판매자로 해가지고 그런 걸 올릴 수도 있는 거죠. 아, 요즘에 사람들 많이 잃어버리던데 이런 거는 하면 잃어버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카페를 통해서 공동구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해도 되는 거고, 어설프게 이제 작업하려는 것보다 솔직한 게 좀 더 나은 세상이거든요. 그래서 그건 여러분들 좀 자의적인 선택에 의해서 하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저 질문만으로도 여행을 가려는 사람들의 결핍은 좀 생길 거예요. 어? 나도 캐리어 좀 싼 거 샀는데 누가 바꿔가면 어떡하지? 그렇게 되면 제로 마케팅이 먹힌 거예요. 우리는 그 결핍 상태를 제로로 오게 해주면서 우리 걸로 교환하게, 우리가 등가 교환으로 이득을 보게 해주면 되는 거고, 사실 모으는 방법에 대해서는 물길이라고 하거든요. 온라인 물길. 이렇게 거미줄처럼 촘촘하게 이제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 이렇게 해서 잡아놔요, 물길을. 그래서 온라인에서 그 해당 결핍이 있는 사람들이 검-, 뭘 검색하든 우리 쪽에 올 수 있게 그렇게 하는 거를 물길 전략이라고 하는데, 사실 뭐 여러 가지 설명이 있을 수 있겠지만 오늘은 처음으로 그냥 개요를 말씀드리는 거니까 이 정도로만 얘기를 할게요. 자, 이제 그러면 모으는 거에 대해서 이런 그런 카페들이나 이런 데에서 우리가 그런 결핍을 자극할 수가 있게 됐어요. 그럼 이제 뭘 해야 되죠? 모으는 거에 대한 구상이 좀 됐으면? 네, 설득하기를 해야죠. 모으고 설득하기니까. 이거는 까먹으면 안 돼요. 모으고 설득하기 어떻게 모으고 어떻게 설득할지는 계속 생각해야 돼요. 설득하기에 대한 생각을 하면 되고, 자, 그러면 모으는 물길 전략을 우리가 잘 해가지고 캐리어 name tag에 대한 검색량과 수요가 증가해요. 그러면 그렇게만 그냥 증가가 하면 우리가 이득을 보는 게 아니라 캐리어 name tag에 대한 시장이 커지게 돼요. 근데 그러면 남 좋은 일하고 우리는 그냥 끝나요? 안 되죠. 우리가 이득을 봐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설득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프레임 분리를 해야 되는데 캐리어 name tag 중에 날 제외하고 모든 것들은 나랑 달라야 돼요. 그리고 좀 세게 얘기하면 나 빼곤 다 쓰레기여야 돼요. 실제로는 그렇지가 않은데 그렇게 내가 믿고 내가 생각하고 물건을 팔아야 돼요. 그게 기본이에요. 그거를 프레임 분리라고 합니다. 내가 기존에 있던 프레임에서 벗어나서 나만의 프레임을 만드는 거. 시장에 지금 팔고 있는 게 대부분 중국산이고 우리 게 국내산이라고 한다면 값싼 저가의 중국산을 사서 고생만 하실 건가요? 아니면 국내에서 만든 M군 제품으로 오 년 동안 에이에스 받으면서 안전하게 사용하실 건가요? 이런 게 프레임 분리죠. 여러분들 이런 거 상세 페이지에서 본 적 있지 않으세요? 잘 파는 사람들한테? 그게 다 우리 쪽 사람들이거나 우리를 따라하는 사람들이 하고 있는 지금 설득의 패턴인 거죠. 자, 그럼 설득의 기본이 프레임 분리인데 우리 name tag이 다른 곳과 다른 점이 뭐야 라고 물어보실 거예요. 사실 여러분들 소싱 능력이 뛰어나지 않으니까 다른 점이 거의 없잖아요. 차이점이 거의 없겠죠? 우리가 판매자가 억지로 그 차이점을 만드는 거를 저는 가치 더하기라고 합니다. 제품은 똑같아도 가치는 다를 수 있거든요. 사람도 제품도 모두 상황과 목적에 따라서 가치가 달라져요. 잘 생각해봐요. 어, 인스타그램 팔로워가 제일 많은 게 호날두가 그럴 거예요. 근데 이제 호날두는 굉장히 뛰어난 축구 선수잖아요. 그래서 가치가 높죠. 근데 제가 호날두를 뭐 사서 쇼트트랙 국가대표로 내보내요. 그럼 호날두는 가치가 거기서 높을까요? 아니면 국민 엠씨 유재석한테 유에프씨 나가서 싸움을 시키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은 거기서 가치가 높을까요? 제가 쉽게 설명드리려고 유명한 어, 사람들 예시로 든 건데 제품도 마찬가지예요. 당신은 똑같다고 생각한 제품이 누군가한테는 굉장히 가치 있는 제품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제품을 파는 사람이 여러 명이어도 우리만의 제품을 다르게 해석해서 가치를 높게 보이면 더 잘 팔릴 수 있다는 거죠. 대부분 우리 쪽에서 파는 사람들이 초반에는 나보다 더 싼 곳에서 딴 사람들이 팔거든요. 근데도 우리가 훨씬 더 많이 파는 이유가 가치를 더하기 때문이에요. 그게 여러분들이 할 지금 일인 거죠. 설득하기 위해서. 자, 예시를 하나 들어볼게요. 중국산 고장 잘 나는 제품 대부분 싫어하죠. 그거를 우리가 가치 더하기를 해볼게요. 저는 뭐든지 가치 더하기 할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블루투스 스피커인데 중국산이고 페어링도 잘 안되고 음질도 안 좋아. 근데 뭐 중국산이라서 조금 싸긴 싸. 당신은 이 제품이 안 좋다고 안 사겠지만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고 그냥 야외 캠핑용으로 한두 번 쓰려는 사람들한테는 이 낮은 가격과 낮은 성능이 더 좋은 제품일 수도 있다는 거죠. 또 예를 들어서 뭐 스피커가 너무 무거워. 블루투스 스피커가 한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야. 이건 무조건 단점이죠. 근데 우리는 그 단점을 가치 더하기 하는 거예요. 왜? 우리는 지금 소싱 능력이 없으니까 그런 거라도 와서 잘 팔아야죠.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판매력이나 이런 거는 포트폴리오 이런 거는 되게 안 좋은데 왜 자꾸 엄청 좋은 제품을 찾으려고 하냐고요. 일단 닥치는 대로 팔 수 있는 것부터 잘 팔아야지. 자, 엄청 무거운 <laughs> 블루투스 스피커가 저한테 왔어요. 근데 좀 싸게 왔어요. 그래서 마진도 높게 볼 수 있어. 그러면 우리는 그걸 가치 더하기 해서 이렇게 하는 거죠. 여러분들 캠핑할 때 텐트나 돗자리 날아갈까 걱정이시죠? M군 스피커는 다릅니다. 십 킬로그램 무게로 잠시 자리를 비워도 든든히 지켜줘요. 이렇게 가치 더하기 하는 거예요. 어떤 상황을 연출해서. 그리고 이 무거운 블루투스 스피커를 시장에서 프레임 분리를 하면 캠핑할 때 무게중심을 꽉 잡아주는 코어 스피커, 돌풍에도 끄떡없는 건 우리뿐입니다 라고 기존 스피커와 분리시키는 거죠. 그러면 애초에 우리의 단점이 어떤 시장 안에서는 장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판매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소싱 능력이 떨어지면 잔머리라도 좋아야죠. 커버를 해야죠. 아무튼 우리는 캐리어 name tag도 이 가치 더하기를 통해 프레임 분리를 해야 돼요. 물론 지금 우리한테 어떤 캐리어 name tag이 소싱될지 모르니까 구체적으로 예시될 수 없지만 그냥 크고 눈에 띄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저는 얘기할 것 같아요. 삼십 미터 밖에서도 육안으로 우리의 캐리어인지 확인이 안 될 시에 백 퍼센트 환불해주겠다. 백 퍼센트 환불은 전에 얘기 한번 했었죠. 매몰 비용을 이용하는 전략인데 구매에 관심 있는 사람이 백 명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반드시 지금 사야 될 사람이 삼십 명, 그리고 지금 아니어도 이번 달에는 구매해야 되는 사람이 삼십 명, 그리고 꼭 필요한 건 아닌데 어, 사면 좋은 사람이 이십 명, 그냥 구경꾼이 이십 명, 이렇게 백 명이 있을 때 우리는 이 매몰 전략을 통해서 삼 번인 사람한테까지도 살 수 있게 하는 거죠. 꼭 필요한 건 아닌데 사면 좋은 사람들까지도. 원래 이제 백 퍼센트 환불이 없으면 그냥 지금 당장 사야 되는 사람만 클로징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너 걱정하지 마. 백 퍼센트 환불이니까 편하게 일단 구매해봐. 그리고 확인해봐. 라고 얘기하는 거죠. 아무튼 이게 모으고 설득하기의 기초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게. 이것만 가지고도 웬만한 오프라인 매장, 온라인 매장에서 다 적용이 돼서 무조건 잘 되게 할 수는 없어도 망하지 않게는 할 수가 있어요. 사실 물길 전략과 물길 마인드맵, 각 플랫폼 기술, 뭐 설득 프로세스, 관여도, 접촉 지점 할 게 너무 많은데 하나하나 풀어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지금은 오늘은 가장 중요한 여러분들한테 이제 자본주의 마케팅 사고를 씨앗을 심어드린 거고 하나하나 풀어가도록 할게요. 혹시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런 돈 버는 기술 같은 게 재미가 없으신가요? 본인 돈 버는 거, 그리고 본인 인생 바뀌는 게 재미가 없고, 그리고 남 인생에 뭐 연예인이나 뭐 티비에 나오는 어떤 드라마나 영화 이런 거에 더 관심 있는 사람들은 저는 돈 벌 자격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 지금도 너무 재밌어요. 제가 하는 어떤 기법이나 기술 만들어서 적용한 이런 것들이 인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저는 하나하나 다 소소하게 풀려고 해요. 사실 오늘 제가 십 년 동안 익힌 거를 다 한 번에 전달하지 못하기 때문에 좀 압축해서 얘기를 한 게 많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당연히 이해하는데 좀 더 더딜 수 있기 때문에 반복해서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해가 될 때까지. 당연히 도움되는 사고고, 제가 아까 예시 같은 거는 그냥 캐리어 name tag 이런 거는 오 분만 해도 그냥 여러 개 나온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돈 벌고 싶으면 그냥 그런 거 구상해가지고 한번 넣어보고 판매량 보고 올라가고 또 그렇게 돈을 계속 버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온라인 판매자들도 부익부 빈익빈 현상이 되게 뚜렷해지거든요. 저는 저를 통해서 수익을 많이 내는 사람들을 많이 만든 다음에 그 인생에 대한 보람과 그리고 저에 대한 어떤 성장 그런 지표로 삼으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제대로 돈 벌고 싶고 저처럼 이제 좀 어렵게 살다가 좀 좋은 여건으로 오고 싶다고 한다면 본인의 눈부신 미래를 확신하면서 이 영상과 앞으로 나올 영상들을 좀 재밌게 반복하면서 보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솔직히 누군가의 십 년을 뭐 삼십 분 만에 바로 뺏을 수는 없잖아요. 그거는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시행착오 다 겪으면서 얻었던 거니까 여러분들은 이런 걸 빠르게 흡수해가지고 성과를 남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스마트스토어 등록이나 뭐 이런 거 옵션 체크하고 이런 거를 물어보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거는 다른 데 가서 보세요. 매뉴얼 같은 거는. 그런 거는 이제 유튜브에 많이 나와 있잖아요. 한 시간, 두 시간짜리 그런 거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 것도 충분히 좋은 내용들이 있으니까 그런 걸 보시면서 하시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거는 그냥 기본인 거죠. 기본이고 이런 걸 통해서 더 나아갈 수 있는 거지 그런 매뉴얼적인 걸로 앞서 나가기는 좀 쉽지 않은 세상이죠, 요즘에는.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것 중에 제로 마케팅이나 뭐 가치 더하기, 욕구 깡패 뭐 이런 것들은 제가 만든 마케팅 용어거든요. 혹시 다른 곳에서 이런 걸 쓴다면 되게 좋은 여파가 잘 전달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외국인들이 마케팅을 더 잘할 거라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아마존이나 일본에 있는 판매몰이나 중국에 있는 판매몰을 한 번씩 들어가 보세요. 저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방식, 우리 엠스타트업 사람들이 하고 있는 방식이 세계 최고라고 생각해요. 설득력 면에서. 이제 예전에 주마켓 뭐 그 주마켓을 포함한 오픈마켓 그런 설득보다 요즘 되게 어 일 대일식으로 설득하는 방식이 돼버렸잖아요. 이게 훨씬 설득력이 높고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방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죠. 여러분들 한번 열심히 해보세요. 제가 말씀드린 걸로 기획도 해보고 실행도 해보면서 찾고 그리고 보면서 따라하고 열심히 해봐서 여러분들 인생이 바뀌는 거를 댓글로 남겨주신다면 저도 열심히 한번 천 명이 나타날 때까지 제가 할 수 있는 걸 다 해서 잘 전달해보도록 할게요. 십 년 동안 제가 연구했던 걸 가지고 그리고 그 결과를 가지고, 그래서 저는 앞으로 좀 더 여러분들이 이런 돈 버는 거에 대해서 흥미를 느끼고 재밌게 하시고 함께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긴 영상 집중해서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로 인해 한 달에 천만 원 버는 사람이 천 명이 생길 때까지 M군 리스트를 운영할 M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